금요일 저녁 늦게 고객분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. 비가 와서 그런지 집에 전기가 되지 않는다고 누전이 되는 것 같아서 지금은 전기를 사용할 수가 없으니까 내일 오전에 오셔서 수리를 해달라고 그렇게 전화가 왔습니다. 그래서 토요일 오전에 방문해서 점검하면서 수리를 하게 되었습니다. 부분적으로 천장을 뜯어내고 벽 속에 있는 전선을 부분적으로 교체를 한 후 차단기 뿐만 아니라 콘센트 기구까지 새 것으로 교체를 하고 나니 모든 것이 이상 없이 전기가 들어오게 되었습니다. 이 전기 작업을 하면서 느꼈던 것은 전선이 오래돼서 노화된 것 있지만은 생각이 교체를 하는 것처럼 우리 생각 또한 오래되면서 질병으로 인해서 모든 것이 문제가 된다는 것을 이 전선 작업, 전기 작업을 통해서 알게 되었습니다. 이 주택은 지은 지가 40년이 넘었다고 합니다. 우리의 생각이 오랜 시간 동안 고질적으로 고착된 이 생각들이 새롭게 고쳐가기란 너무나 힘들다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. 우리 스스로 고치기란 건 너무나 어렵고 질병으로 인해서 문제가 생기면은 전문의를 찾아서 상담 후 치료를 받는 것 같이 우리의 신앙생활 또한 문제가 되면은 목사님을 통해서 이 신앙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느끼게 되었습니다. 다행히 우리들은 우리의 신앙 상태 또한 잘못된 이 모든 것들을 치료해 줄 수 있는 목사님이 계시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를 모릅니다. 이 작업을 하면서 갑자기 이런 찬송가가 생각이 나더군요. 샘물과 같은 보혈은 임마누엘의 피로다. 이 샘의 죄를 씻으면 정하게 되겠네 라는 찬송가가 생각이 나서 혼자서 흥얼거리며 따라 부르기도 했습니다. 이 샘이 바로 실로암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으며 깨닫게 되는 하루가 되어서 감사합니다.